안녕하세요. Gks cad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시간에 작업했던 것 복사해서 넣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전력간선 작업하는 것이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 지금은 접지선 관련하여 도면 표기를 쉽게 하고자 작업을 해 보았던 것이고요. 지금은 종류, 요거를 명칭을 통일시키겠습니다. 기본 데이터 및 기본 데이터라고 돼 있는 시트와 명칭을 같게 해주려고 작업을 합니다. FR-8로 되어 있는 것을 FR8로만 명칭을 바꾸겠습니다. 엑셀 작업의 경우에는 통일시켜서 데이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명칭을 통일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도면 케이블 스케줄과 동일하게 맞추려고 명칭을 적어 놓는 작업입니다. 순서대로 넘버, 이것은 cable schedule 임의의 넘버입니다. From to가 있을 것이고요. 1차, 2차. 그 다음에 넘버 01이라는 것은 넘버랑 같은 번호를 사용할 것입니다. 전원은 380이냐 220이냐 그것을 표기하는 것이고, 케이블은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의 심선, 몇 코어짜리를 쓰는지, 수량은 몇 가닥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차단기는 MCC인지 ELB인지, 그 다음 피스와 프레임, 그 다음에 전격 차단 용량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거리는 나중에 CAD 도면에서 작업해서 넣을 것입니다. 그리고 접지는 이 앞전 시간에 작성했던 접지선 저것을 불러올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도면에 cable schedule 표기를 할 것입니다. 심선은 옆에 있는 것을 값을 끌어옵니다. 작업하고 바로 영상을 만들었으면 헷갈리지 않을 텐데 지금 영상은 찍어놓고 데이터 정리를 한 지가 좀 꽤 되다 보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지금 작업은 차단기 피수에 맞춰서 전력간선 3상 4선식인지 단상 3선식인지 단상 2선식인지 요거를 표현해서 값으로 표현하는 연동된 수식입니다. 만약에라는 if 명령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If E6이라는 전압이 3상 4선식일 때 피수는 4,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고요. 심선은 거기에 맞춰서 작업을 할 것입니다. 심선 또한 수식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심선의 경우에 굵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보시면 50 스퀘어 이상, 굵기가 50 스퀘어 이상일 때와 2 미만일 때의 값을 다르게 줍니다.
35 스키야이기 때문에 심선 4코어짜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파일은 제가 제 블로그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50 스키야를 기준으로 작업을 해서 4P일 때 35 스키야 이하이니까 35 스키야는 4코어 한 가닥 이렇게 작업이 진행되겠습니다. 엑셀에서 표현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표현 방식을 사용을 해서 나중에 출력할 때 표현할 수 있는 표현 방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쪽 앞에 박스 쳐서 구간 from to 전압 강하되어 있는 것은 원설계도서 거기에 있는 양식 그대로 순서 그대로 값을 가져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듯이 원래는 저것은 다 계산해서 따로 집어넣는 것이 맞습니다. 148번까지 있는 거를 그대로 복사해 줍니다. 수식을 잘 걸렸는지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컴퓨터가 실수하는 일은 없지만 사람인 제가 실수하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무엇이 잘못됐는지 꼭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엑셀 작업 같은 경우에는 검토가 80%라고 보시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식을 아무리 잘 걸어도 그 한 칸 한 칸 그 값에 따라서 천지 차이인 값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집중해서 신경 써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지금 기존 내역서상의 380은 3상 3선식이 아닌 3상 3선 4선식이 아닌 3상 3선식으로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줍니다. 화면에서 복잡하니까 값 끌고 온 중복되는 값이 있는 것은 숨기고 작업을 합니다. 케이블 스케줄은 수식에 삽입을 들어가시면 글자를 합쳐주는 수식이 있습니다. 그 수식을 사용을 해서 넣어줄 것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은 앞서 샘플이 있어서 그 샘플에 맞춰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방식이 다른 데서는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제 나름대로 현장 경험상 필요하다 싶어서 엑셀 시트를 바꾸고 엑셀 시트와 맞게 케이블을 풀링하는 그대로 작업을 해주는 것입니다.
저도 현장 생활을 꽤 했지만 이렇게 cable schedule 하나당 하나씩 도면에 표기하면서 작업하는 경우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하는 방식으로 했을 때 아직까지 감독관을 이해시키는 데는 한치의 주저도 없이 다 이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파일도 공유할 테지만 이러한 방법이 꼭 제가 하는 방식이 아니라도 감독관을 이해시킬 수 있는 방식이 있다면 여러 가지로 도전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도면 표기에다가 from to 그 다음에 임의의 번호까지 다 넣어줍니다. 그걸 다 넣어줘야 나중에 풀링할 때 풀링팀에서 저에게 질의를 조금 덜 합니다. 안 그런 상태에서 트램 스케줄만 가지고 풀링팀 작업할 시에는 수많은 질문을 받을 준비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 순서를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저 수식을 걸을 때는 from과 to가 맞는지 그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잘못 복사해서 다시 복사하고 있습니다.
수식 명령어에서 P001 그 다음에 땡땡 대괄호 열고 from 나오고 그 다음에 to 중간에 물결 표시를 해도 보기가 좋겠죠. 그 다음에 대괄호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명령은 끝이 납니다. 그러면 합쳐진 수식의 문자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LV3A에서 PM101까지 FCV35 스키아 포코와 한 가닥이 들어가는 케이블이 SCHEDULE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 CABLE SCHEDULE을 가지고 이제 케이블 TRAY 계산서도 작업할 예정입니다. 구분선에다 저렇게 색깔 넣어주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지나가는 사람이 컴퓨터 화면을 봤을 때 뭔가 진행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화면이든 출력 도면이든 좀 화려하게 작업해주고 티나게 작업해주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CABLE SCHEDULE 도면 시공 승인 도서 제출할 때 쓸 예정입니다. 이것도 같이 제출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주로 쓰고 있는 cable schedule 관련된 파일입니다. 그래서 요거 복사를 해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의도에 있는 지금 제일 큰 건물로 인식되어 있는 빨간 띠 두른 그 건물 현장에서 일을 할 때 요 계산서 틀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게 2010년, 11년 이맘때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혹시라도 제가 요 공유 파일을 올리고 나서 수정할 거 여기 이름 관리자라고 있습니다. 수식 칸에 요거를 보시면서 필요 없는 거는 요거 보시면서 삭제를 하셔라 이것입니다. 지금 참고용 03이라고 써 있는 것은 복사를 해 올 때, 시트 복사를 할 때 같이 쫓아온 그 이름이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 없으니 찾아서 삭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른 외부 파일에서 참조로 불러와 가지고 기본값을 적용을 해버리면 나중에 에러가 생기기도 쉽고 하기 때문에 현재 데이터 요 엑셀 파일 내부에 있는 거 아니고서는 삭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내역서 작업하실 때도 이렇게 외부 참조 걸려 있다 라고 하면 파일 열 때마다 업데이트 할 거냐고 계속 물어볼 것입니다. 그런 게 귀찮기 때문에 외부 참조에 있는 것은 다 지우고 갑니다. 참고로 기본 데이터라는 저것은 요 엑셀 파일에도 있지만 같은 항목이기 때문에 불러오는 것을 저 다른 외부 참조 파일이 아닌 같은 동일 파일에서 불러오도록 경로를 수정을 해줬습니다. 깜짝 놀라셨을 것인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데이터 영역 설정 후 이름 관리자의 저쪽에서 수량 데이터라는 이름 묶음을 저장을 해둡니다. 그리고 VLOOKUP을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다른 데이터 추출하는 프로그램 수식이 많긴 한데 저는 VLOOKUP이 제일 쓰기도 편하고 익숙해서 VLOOKUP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요 케이블 계산서는 제일 중요한 건 내선 규정 안에서 포설도를 그릴 때 포함이 되는지 숫자가, 그게 관건이지만 외경 합산에 따라서 1단 포설로 했을 때 케이블 포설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실무적으로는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내선 규정상으로 450짜리 TRAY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케이블 포설도 LS 기준으로 그리다 보면 넘을 때도 있고 줄어들 때도 있습니다. 내선 규정이라는 것 자체가 워낙에 오래되고 이 CABLE SCHEDULE 관련된 요 TRAY 포설 관련은 개정이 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요즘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외경이 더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준이 아직까지도 현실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리, 감독들이 케이블 포설도를 계속 요청하는 사항이 생기는 것이기도 하고요. 미리 보기를 통해서 작업을 한번 보시고요. 오늘은 CABLE SCHEDULE 표 만드는 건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전력간선 계통도가 있습니다. 이 계통도상에 입상용 케이블, 이 CABLE SCHEDULE 이 부분은 쉽게 생각하고 당연히 뭐 300이다 450이다 이렇게 딱 정해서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나마 다행인 사항은 커졌을 때는 상관이 없습니다. 설계 사무실에서 크게 잡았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간혹 가다가 작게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 CABLE SCHEDULE 계통도상에 APU를 몰아서 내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입상용 동간선 전력간선 계산서 다음 시간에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